안녕하세요, 원장님. 저는 삼십 대 후반 여성인데요. 저는 남들에 비해 유두가 너무 까맣고 유륜은 너무 커요. 그래서 남자친구와 관계를 할 때마다 불을 꼭 끄고 관계를 했는데요. 최근 남자친구가 교제 기간이 삼 년이 돼가는데 왜 계속 숨기냐며 서운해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계속 숨기면서 지내는 것도 힘들고요. 혹시 유두 착색과 유륜 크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미백은 우리가 해보면은 어, 너무 과하지 않고 다섯 번 정도로 아니면 열 번 정도 나눠서 한다면 어느 정도 효과 있어. 그렇지만은 유륜은 유륜을 줄이는 것이 쉬운데, 저도 옛날에 유륜 축소를 많이 해봤는데, 유륜 축소가 뭐냐면 입안에서 이렇게 자르잖아. 그러면 주변의 피부를 당기잖아. 그러면 텐션이 발생돼. 텐션이 발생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되냐면은 그 테두리가 켈로이드가 돼요. 그러면 흉터자리가 많이 남는데, 그리고 또 어떻게 돼? 유륜이 있지만 유륜은 있다가 서서히 옅어지면서 딱 자연스럽게 색깔이 하얗게 되는데, 유륜은 이제 색깔이 좀 있잖아. 근데 툭 끊어져. <laughs> 그러니까 너무 인위적이란 말이야. 그리고 흉터자리가 커지는 걸 막기 위해서는 유, 유방을 좀 축소를 해야 돼. 근데 유방 요즘에 키우는 추세잖아요. 그래서 유륜 축소가 어려운 영역인 것 같고, 어, 아 그래도 유륜 축소가 마음에 든다고 그래, 환자들은. 이렇게 크다가 줄으면은. 근데 내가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유륜 축소는 참 어렵다.